아, 왜 이렇게 또 일이 꼬이지?
아이고, 영준아, 오래 기다렸지? 아, 미안해. 얼른 가자.
어, 가자.
장나라, 어, 너 어제 어디, 아니 몇 시에 들어왔어?
어? 열두 시 좀 넘어서.
아, 그래. 너 그러면 오늘 또 거기 포장마차 가?
어, 어, 야, 그 생각보다 재밌더라.
얘가 임마, 네가 그러니까 어리버리하다는 소리를 듣는 거야. 넌 지금 자판한테 이용당하고 있는 거야.
이용당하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?
야, 자판이 너 한 시간에 너 만 원 이상 준대? 그리고 의료보험, 고용보험, 산재보험 다 들어준대?
야, 친구끼리 뭐 그런 걸 바라냐? 내가 너 같은 애인 줄 알아? 어휴.
야, 짱나, 짱!
아, 포장마차에 별별 손님 다 있을 텐데 어리버리 저거 저러다가 무슨 봉변이나 당하는 거 아니야? 안 돼. 무슨 수를 써야겠다.
야, 오랜만에 밖에 나오니까 참 좋다. 가슴도 탁 트이는 것 같고.
그렇지.
어, 진작에 올 걸 그랬어. 사실 그동안 난 많이 답답했거든.
오빠 안 오면 혼자서라도 갈 거예요.
이렇게 낚시하고 있으니까 너랑 청평호 갔던 거 생각난다. 그때도 겨울이었지 아마.
가만. 근데 다빈이 진짜 혼자 가는 거 아니야? 아, 미치겠네. 그렇다고 그냥 갈 수도 없고.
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세월 진짜 빠르다.
아씨. 아, 고기 왜 이렇게 안 잡히는 거야? 자리 잘못 잡은 거 아니야? 아씨.
뭐? 나라 대신에 정화한테 부탁해보라고?
그래, 짱나라보다 정화 걔가 키도 훨씬 크고 이쁘잖아. 솔직히 짱나라는 이 남자들한테 매력적인 그런 얼굴이 아니잖아. 근데 정화 걔는 어? 뭔가 쇠한 싸한 그런 매력이 있잖아. 어? 지금보다 두 배 이상 포장마차 매상 오른다.
그런가?
그럼.
야, 김수아. 야, 한 번만 살려줘. 한 번, 한 번, 야, 한 번만 살려줘. 다시는 안 그렇게 다시. 야, 아, 아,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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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맞지? 저런 애를 데려다가 쓰면은 손님이랑 안 싸우면 다행이다, 이 자식아. 응.
좋아. 야, 그러면 효진 누나 어때?
효진이? 이게 미쳤나 진짜. 너 죽고 싶어?
야, 네가 몰라서 하는 소린데 포장마차 주 고객층이 누구야? 삼, 사십 대 아저씨들 아니야. 효진 누나를 딱 봐. 주모 타입이잖아. 그 나이 대 사람들은 그런 푸근한 여자 스타일을 원해.
야! 너 지금 내 걱정하고 있었지? 그지?
아니야 아니야. 근데 누나 무슨 일 있어? 왜 그래?
왜 그러기는? 내 머리 헝클어진 거 보면 모르냐? 나 지금 기분 아주 더러우니까 오늘 걸리면 다들 죽었어. 내 걱정하다가 걸리면 다 죽어! 어?
야, 봤지? 아무리 생각해도 나라만한 애가 없다니까. 야, 그리고 너 내 장사가 그렇게 걱정되면 내가 부탁 하나만 할게.
아니 뭔데?
난 말이야, 네가 우리 포장마차에 와서 안주 좀 축내지 않았으면 하는 소망이 있는데. 올 거야 안 올 거야? 올 거야 안 올 거야? 너만 오면 장사 안 죽어 없어 이 자식. 올 거야 안 올 거야?
차라리 경림이랑 친구로 남을 걸 그랬나 봐. 그랬으면 경림이가 지금처럼 힘들 때 오히려 힘이 돼줄 수 있었을 텐데.
이후 연락도 없지? 정말 혼자 스키장 간 거 아니야?
이제라도 그냥 친구로 돌아가자고 하는 게 나을까? 네 생각은 어때, 영준아?
가만, 혹시 스키장 가서 나 말고 다른 남자랑 눈 맞는 거 아니야?
영준아, 영준아!
어, 어.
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
아, 왜 이렇게 날씨가 추운 거야? 이렇게 추운 줄 알았어. 내복이라도 입고 오는 건데. 아, 추워. 에이, 겨울이가.